너의 모든 것을 내게 맡길 수 있나? 주가 물으실 땐 나 순종하리. 내게 주신 하나뿐인 나의 인생.
자, 지금부터 <laughs> 2024년 교육부서 교사 캠프파이어를 시작하겠습니다.
형제의 모습 속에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.
두 가지씩 장점을 얘기하는 거예요. 너무 길게 말고요. 두 가지씩 장점을.
대단하시고요. 그리고 사랑이 많으셔서 저희 유아부 마음이 너무 따뜻하세요. 그래서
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
아니 뭐지? 공부할 때요. 아이들과 게임을 하시더라고요.
거룩하셔가지고 내가 눈빛을 못 마주쳤거든요.
지금까지 대학교 7년차 7년 동안 생활하면서 이런 분 처음 봤습니다. 믿음이면 믿음, 또 이제 간식이나 뒤에 후원, 제일 중요한 기도로.
자, 우리 동그랗게 걸으실게요.
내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
주 뜻대로 행하며 Here I am, 주 말씀 따르리. Here I am, 내 소명 달 때까지. Here I am, Here I am, Here I am, Here I am.
그날에 큰 소리 들리리 다시 오신 주를 알리는 나팔 소리. 그날에 새처럼 나르리 주를 향해 교회는 날아가리. 그날에 큰 소리 들리리 다시 오신 주를 알리는 나팔 소리. 그날에 새처럼 나르리 주를 향해 교회는 날아가리. 값없는 생명수를 마시게 되리. 다시는 목마름이 없으리. 주께서 내 눈물 닦으시며 영광의 새 마포 입히시네.